안녕하세요. 쭈병 미니어처입니다. 오늘 라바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제 지금 까다가 너무 휴대폰이 넘어져가지고 꺼져가 다시 하는 건데요. 일단 이것과 이 먹을 수 있는 물이 필요합니다. 생수여야 돼요. 이야! 이거는 뜯어주세요. 네. 뜯은 후에 이 종이를 빼고 처음에 먼저 여기 절지선까지 물을 부어요. 그 다음에 이 스프를 넣고 계속 섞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젤리를 만드는 것을 넣어주면 되는데 가위랑 이거 섞을 거 필요합니다. 엥, 이거 왜 이래? 아, 여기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. 네, 일단 먼저 시작을 해볼 거예요. <coughs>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단 먼저 깔 거면은 되도록이면 제대로 넣어줘야 되니 잘 부어야 돼요. 왠지 모르겠지만 물이 부족해. 잠시만요. 네, 지금 물을 좀 더 준비했습니다. 밖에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여기 선까지 부어주고, 오, 딱 맞췄다. 선까지 부어주었으면 이 가루를 넣을 거예요. 사과 맛이 나네요. 이것도 사과 맛인데. 오, 완전 똥똥. 이거 빰빰빰빰빰빰. 이거 대충 이거 초밥 만들 때 하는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머나 깜짝아. 이거 초밥 만들 때 하는 그 뭐지? 연어알 만들 때 쓰는 여기다 놓잖아요. 그거 주황 색깔. 대충 그것처럼 얘가 그 역할을 해요. 일단 이것을 안에다가 부어주신 후 그 다음에 이거 갖고 잘 저어줍니다. 가루를 넣으니까 물이 이렇게 올라오네요. 절취선 넘어서. 네, 녹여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섞어주었습니다. 이거 조금 맛있네요. 여기 조금 떠있는 거는 계속 섞다 보니까 저 하얀 색깔 뭔가가 뜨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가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돌려서 쓸 수가 있어요. 돌려서 잠시만.
여기서 어떻게 해?
조용히 해. 네, 그 다음에 이거를 어딨지? 네. 이렇게 해줍니다. Oh my God!
오, 사과 맛있고 맛있겠다.
조용히 하라고. 시끄럽다. 에휴, 아마도 제 예상에는 상당히 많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 정도밖에 없어요. 더 많이, 더 많이!
어? 어?
죄송합니다. 동생이 제 방에서 계속 뭐 하고 있네요.
네, 다 했네요. 다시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? 우와. 아까 쭉 짜져가지고 된 것도 있네요, 몇 개.
보여줘. 어떻게 했어, 누나 건?
와우.
이 정도면 돼? 이 정도면 돼?
감사합니다. 야, 좀!